다크주니어입니다. 오늘은 액괴 만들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제 옆에 친구 한 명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이거 하나, 둘, 3, 4. 이 저을 거.
저희 거는 저희 많이 준비했습니다.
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물 좀 떠올게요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클레이를 이렇게
하고 싶은 양 넣어줍니다.
저희는 조금 할 거라서 조금 넣을게요. 지금 옆에 있는 친구가 너무 조금이라고 해서 좀 더 넣을게요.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이제 저어서 녹일 건데요.
일단 섞을 걸로 이거를 완전히 으깨주면서 녹여주세요. 완전히. 일단 녹이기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저희는 녹이고 오겠습니다. 네, 녹이고 왔습니다.
네, 이제 다 녹였는데요. 지금 여기 알맹이가 더 남아있어요.
일단 이거는
이거는 제가 좀 더 녹일게요. 이제 물풀을 준비하고요. 그리고
물풀을 4분의 1만 넣어주세요.
소다. 여기 소다. 저는 식소다를 쓰고요. 이 물풀을 더 놨으면 일단 물풀 넣은 다음에 여기 비벼요.
저어주세요.
이렇게 쏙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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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비비고요. 비비면 이제 이렇게 끈적끈적해질 거예요.
살짝 딸려오고 살짝
이렇게 될 거예요. 이때 소다를 좀 넣는 거예요. 이렇게 고 있을 때
너무 많이 넣으시면요.
이게 제가 실험해봤거든요. 완전 많이 넣으면 너무 끈적끈적거려요.
그 다음에 물도 많이 생기고요.
그래서 조금 넣은 다음에 계속 섞어야 돼요.
그러니까 조금만. 이렇게 저희는 벌써 뭉치고 있네요.
일단은 계속 저어줄게요.
이제 이렇게 전 상태에서 이렇게 끈적끈적 더 끈적끈적 할 거예요. 이렇게. 그럴 때 계속 이렇게 팍팍 비벼요. 그러면 이게 좀 이렇게 되면 더 좀 넣어야 돼가지고 그래서 더 비벼요. 그다음 이러고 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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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
이제 완성이 됐어요.
제가 액괴를 지금 못 만들어요.
일단 완성이 됐어요. 일단 그래서 꺼내보겠습니다.
아,
처음에는 손에 엄청 많이 묻거든요.
에행.
진짜 내 못 살아. 저기 아저씨
저기요 아줌마.
뒤질래?
이렇게 지금 이렇게 쭉 늘어나는 상태예요.
일단은
근데 이걸 더 섞어야 돼요. 이렇게 끈적끈적하지가 않아서
아직 완성이
된 작품이 아니에요.
품은 아니에요. 일단은 빨리 찍으려 하고요.
으, 끈적끈적해. 으, 끈적끈적해.
<laughs> 제 되게
이제 이것을
출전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 저희가 그냥 해봤더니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은 거여서 누구 출전은 말해줄 수가 없을 것 같고요.
이제 액괴 방송을 2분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바이바이.